안녕하세요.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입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사이에 단풍의 정취를 정말 만끽할 수 있는 좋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드라이버 스윙 필드 나가면 열네 번 치잖아요. 자, 열네 번 페어웨이에 좀 더 쉽게 가볍게 떨어질 수 있는 효과적인 아주 좋은 연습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드라이버 일관성이 높아야만 열네 번 다 드라이버 스윙 들어갔을 때 이제 공이 페어웨이에 적중을 하겠죠. 그래야만 유틸리티 second shot, 뭐 아이언 서드 샷, 어프로치까지 무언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실제 정작 필드 나가다 보면 많은 아마 골퍼 분들이 이런 작은 근육들을 많이 사용해요. 손목과 팔꿈치, 이런 손목 팔꿈치로 갑자기 작은 근육만 짧게 짧게 써요. 길게 봤을 때는 어, 재현성 있는 일정한 스윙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팔이 빨라지고 바디는 가만히 있는데 이제 팔 스윙만 빨라져요. <laughs> 그러면 순간적으로 오른팔을 놓치는 경우, 아니면 백스윙 top에서 몸하고 좀 더 가까워지는, 갑자기 팔꿈치 구부러지면서 가까워지는 이런 오류 동작 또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드라이버 스윙, 자, 큰 근육을 사용해서 들어갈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임팩트 있는 연습 방법 중에서, 자, 양손날을 어, 날카롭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양쪽 겨드랑이에다가 껴주시는 거예요. 딱 껴주고 나서 그리고 백스윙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운스윙 때 힘 주시면 안 돼요. 다운스윙 때 조금 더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운스윙 때 천천히. 그러면 양팔이 바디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body turn을 쓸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body turn을 부드럽게 쓸 수밖에 없어요. 보시면은 천천히 백스윙, 천천히 다운스윙 들어와서 가슴이 이제 왼쪽 타깃 라인 방향으로 펴준다. 그러면 제가 지난 편에서 말씀드렸던 오른쪽으로 힘을 모아주면서도 충분하게 이 바디의 느낌, 양쪽 바디의 오감을 살려줄 수가 있겠죠. 아니면 이제 골프백에 약간 타이트한 고무밴드가 있으시다면 왼쪽 겨드랑이에다가 껴주고 오른쪽 겨드랑이에다가 이렇게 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쪼임이 발생할 수 있을 정도로 좀 타이트하게 잡아주시고 나서, 그리고 어드레스 해주시고 나서 스윙 한 번씩 백스윙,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아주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백스윙, 자, 임팩트 팔로스루. 지금처럼 연습을 또한 해주시는 거죠. 셀프로도요. 네. 그리고 나서 드라이버 스윙을 부드럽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연습 방법 중에서는 양팔을 어드레스 들어갔을 때 손끝에 쭉 늘어뜨린 상태로 최대한 펼쳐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양쪽 어깨가 양팔을 제어할 수 있듯이 스윙 들어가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마치 양손 끝에 이제 물기를 가득 머금었다, 물기를 가득 안았다, 그리고 이제 물기가 왼쪽으로 좀 더 털어질 수 있게 이렇게. 자, 보시면은 등과 가슴으로 양팔을 컨트롤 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물기를 머금은 상태로 물기를 이제 body turn으로 인해서 털어준다. 이렇게 스윙을 해주신다면 상상력 자극으로 원심력 있게 부드럽게 뿌려주는 느낌이 나오시면서 릴리즈 포인트를 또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심플합니다. 자, 백스윙, 임팩트, 팔로스루. 그리고 나서 또한 부드럽게 공을 쳐보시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는 드라이버 스윙, 필드에서 열네 번 스윙할 때 페어웨이에 적중할 수 있는 최고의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디엠이나 문자로 편히 말씀 주실게요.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